안녕하세요. 타스 건축사사무소의 김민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상가주택 등 설계와 건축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전문가가 좋은가 또는 건축사 등 진정한 전문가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 채널에서는 주로 상가주택, 일반 빌딩 등의 설계와 건축 등에 관한 전문적이고 기술적인 내용과 함께 건축과 관련해서 특히 재테크, 부동산 정보 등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채널에는 이두 주제에 관련된 영상이 많이 있으니 지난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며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주택이나 근생빌딩 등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건축사나 시공 전문가를 선정해야 하는데 건축하려는 건물과 건축주를 위해서는 과연 어떤 설계자나 시공자가 좋을까요? 이는 얼마 전 어느 건축 관련 인터넷에 올라온 글을 보고 느끼는 점이 많아 직접적인 이런 당사자로서 또 평생 이런 설계와 건축을 해온 전문가 한 사람으로서 오늘은 이런 전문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특히 상가주택 일반 건물 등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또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그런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다양한 전문가들의 성향에 관한 것인데 요즘 인터넷 세상으로 이런 인터넷 등에는 집이나 상가주택 등을 건축하려는 건축주들이 여러 정보도 교환하고 경험한 이야기들을 나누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 가운데 건축주들이 설계자에 대한 글이 있었는데 그 글에 어떤 건축사는 자기 주안과 고집이 강해서 상대하기 어려웠다느니 건축주가 해달라는 대로 그냥 따라만 해주는 것 같아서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았다라느니 또는 다양한 아이디어와 참고자료를 제공해주면서 건축제를 잘 리드해줘서 좋았다는 등 자신들이 경험한 건축사에 대한 평을 쓴 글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이 글에는 각가지 내용의 덧글들이 달렸는데 건축 경험과 지식이 부족한 건축주를 잘 리드해주는 전문가가 가장 바람직하고 진정한 전문가가 아니겠느냐는데 많은 건축주들이 공감하는 분위기로 이런 글들을 본 저도 많은 것을 깨닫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흔히들 궁합이 잘 맞아야 한다거나 대화가 잘 통해야 된다는 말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꼭 연애나 결혼상대자뿐만 아니라 건축을 하는 과정에서도 건축사 등 전문가를 잘 만나야 한다는 이야기들을 하고, 또 그런 점에 있어서는 이런 일을 맡아 하는 입장인 저와 같은 건축사나 전문가들도 마찬가지이죠. 즉, 건축주와 전문가들은 일종의 비즈니스적인 관계로, 비록 연인이나 부부 같은 인간적인 관계는 아니지만 서로 대화가 잘 통하고 잘 받아들이려는 자세가 우선되어야 하지 않나 싶은데, 지나치게 자기 주장이 강하다거나, 그래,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보자라는 그런 자세로 대한다면 아무리 비즈니스적이고 또 계약자와 수급자와 관계라지만 그런 관계로는 서로에게 불편해져서 원만한 건축을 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이해와 설득이 필요한 건축에 관한 것으로 대화는 어떤 관계에서든지 중요한 것이죠. 특히 커플 관계도 그렇지만 상가주택 등 건축을 하려면 건축주와 전문가 사이에 협의하고 상의해야 할 일들이 대단히 많게 되는데, 이때 대화가 원만해야 설명과 이해, 때로는 설득이 제대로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건축은 건물의 배치에서부터 각층 평면 설계, 외관 그리고 각종 자재의 선정 등에 이르기까지 오랜 기간 동안 협의를 하고 상의해야 할 사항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며 이러한 내용들은 대단히 주관적이고 생각해야 할 것들이 많아 대화가 단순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즉, 이 과정에서 건물의 외관이나 평면 구조, 사용자재 등의 선호도 등 건축의 모든 것들이 각자의 성향에 따라 생각의 제각각으로 각자의 특성과 취향 그리고 비용 등에 따라 생각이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때 건축사 등 전문가는 기술적인 내용을 포함해서 그러한 것들에 대한 장단점, 문제점, 비용 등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제공해서 건축주가 최상의 선택을 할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전문가의 진정한 자세가 아닌가 싶고 또 건축주는 그런 전문가 의견과 정보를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검토하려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 생각이나 지식에 집착해서 자기 주장이 강하다거나 심지어는 다른 전문가들이나 업체의 이야기는 어떻다라는 등 상대를 불신하는 이야기들을 하는 사례도 있는데, 사실 대화가 이렇게 진행이 된다 한다면 일도 원만하게 진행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의욕이 떨어져서 관계까지 소모하게 될 것인데, 이는 좋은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경계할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작품성과 고정관념에 빠지기 쉬운 전문가에 관한 것으로, 인터넷에 올라온 글과 덧글들에 의하면 일부 전문가들의 편향성을 지적한 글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건축가인가는 지나치게 자기 작품에 대한 신념과 주장이 강해서 다른 의견을 드리려 하지도 않고 인정해 주지 않으려 하더라는 다소 불편한 시각으로 그 전문가를 힐랑하는 것 같았는데 일부 과장된 것도 같지만 현장에서 실제 이러한 얘기가 없는 것도 아니긴 합니다. 그러니까 집이나 건물로서의 기능이나 건물의 가치 등보다는 예술성 등 지나치게 미적이고 작품성만을 강조해서 사용상에도 문제가 있고 현실성이 떨어지는 설계를 하려고 한다는 것으로 사실 이는 설계자들이 극히 경계해야 할 부분이기는 합니다. 물론 원래부터 작가들이란 자기 작품에 대한 욕심도 있고 의욕이 넘치기 마련인데 사실 건축이란 아름다움이나 예술성도 중요하지만 특히 집이나 상가주택 등은 생활과 살림을 하는 공간으로서 기능성과 재산적 가치는 더 중요하고 더욱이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그 건물은 전문가의 작품이기 이전에 건축주의 소유물이기도 하고 소중한 재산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전문가들이 경계해야 할것 중에 하나가 고정관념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솔직히 오랜 동안 설계를 하고 있는 저도 늘 수시로 깨닫는 것인데 대체로 많은 설계자들이 건축 관련법이나 건축 전문 지식 그리고 자신이 경험하고 터득한 노하우에 집착하다 보니 생각하는 것이나 아이디어가 국한되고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거나 중요한 내용을 빠뜨릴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모든 공간은 직선과 직각이어야 한다거나, 건폐율, 용적률 등 관련 법과 규정만 따지다 보니 좀더 다양한 생각을 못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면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작품이나 관련 정보, 새로운 지식 등의 습득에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 건축주만한 전문가는 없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진정한 전문가는 누구일까요? 건축을 공부하고 건축을 하는 사람들만 전문가라 할 것인지 생각해 볼 일입니다.예전에 일본의 어느 주택회사에서는 디자이너를 모집하는데 비전공자들만 선발했다고 하는데, 이는 건축을 전공한 사람들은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자기가 배운 건축 지식과 관련 법규나 규정 등에 얽매여 단순한 생각밖에 하지 못해서, 오히려 엉뚱하고 말도 안되는 생각과 아이디어를 구상할 수 있는 비전문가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데는 더 발전성이 있다고 봤다는데 이런 일리가 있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또 흔히 전문가들끼리 건축주만한 전문가가 없다는 말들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자신이 건축하려는 건물과 그 건축주를 위한 진정한 전문가는 그 건물을 짓기 위해서 온갖 연구를 하고 별의별 생각과 아이디어를 짜내고 있는 건축주만한 사람은 없다는 것이죠. 즉, 아무리 건축사나 시공자 등이 건축을 잘 안다고는 하지만 해당 건물이나 대지에 대해서는 그 건물을 지으려는 건축주가 전문가 이상의 전문가라는 것으로 건축주는 건축 관련법이나 지식이 부족할 뿐이지 그 땅과 짓고 싶은 건물에 대해서는 건축주만큼 잘 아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축주와 설계자나 시공자 등 전문가들은 자기 건물을 짓는데 온갖 생각과 정성을 기울이려는 건축주의 생각과 요구사항 등과 전문가가 가지고 있는 건축적 지식과 관련법 규정 등에 대해서 다양하고 충분한 대화로 최상의 건축물을 설계하고 건축하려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건물과 건축주에게 진정한 전문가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으로, 위에서 언급한 그 인터넷 글에는 다양한 성향의 설계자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고, 그 가운데는 자기 주장이 강한 건축가와 별 도움이 안 되는 전문가 등도 있었지만, 가장 건축주들이 바라는 전문가는 건축주를 잘 리드해주는 사람이라고 한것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건축에 대한 경험과 지식이 부족한 건축주들에게 설계하고자 하는 건축물에 대한 다양한 아이디어와 정보 등을 제공해 주고, 건축주로 하여금 최상의 선택을 하게 해 주기를 바라는 것으로 예를 들자면, 건물의 배치나 평면, 외관 설계 등도 다양한 안을 제시해 주고, 또 공법이나 자재 등에 대한 장단점과. 특히 비용 등에 관한 정보 등 건축주로서는 잘 모르는 내용 등을 알려주는 등 건축주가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전문가가 가장 바람직하다는 것이었죠. 사실 이러한 것은 당연한 건축주로서의 요구이고 전문가로서도 당연히 그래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설계나 건축을 하다 보면 위에서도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건축의 거의 모든 것은 주관성이 강해서 때로는 각자의 생각이 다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면 구조에 있어서도 여러 안 가운데 건축주가 선호하는 안이 있지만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이런 점은 건물의 외관이나 각종 자재 선정에서도 그런데 물론 이런 점은 꼭 누구 말이 맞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건축이란 아니면 말고식의 실험정신으로 해서는 안되는 일로 그야말로 순간의 선택이 중요한데 어떤 의미에서는 전문가의 경험과 노하우가 보다 더 객관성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이런 때는 과감하게 건축주를 설득하고 이해시키려는 노력이 진정으로 그 건물과 건축주를 위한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설계 당시 건축주가 강하게 주장을 한다면 아무리 설계자라도 별 수가 없는데 나중에 그런 결정을 했던 건축주가 그때 건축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야 했다며 아쉬워하는 말을 들을 때도 가끔 있는데 그런 때는 전문가로서 당시에 보다 더 강하게 건축주를 납득시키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들 때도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까지 어떤 설계자가 진정한 전문가인가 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첫 번째로 다양한 전문가들의 성향, 두 번째로는 이해와 설득이 필요한 건축. 세 번째로는 작품성과 고정관념에 빠지기 쉬운 전문가. 네 번째로는 건축주만한 전문가는 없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건물과 건축주에게 진정한 전문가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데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에는 상대가 있고 또 각자는 자신만의 특성과 성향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꼭 어떤 사람은 좋고, 또 어떤 사람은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이런 면에 있어서는 건축주와 설계자 등 전문가의 관계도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위에서 설명한 내용은 어떤 인터넷 글을 보고, 그리고 또 그동안 수많은 건축주들과 상담을 하고 건축을 하면서 느낀 이야기들인데, 건축주 성향에 따라서는 위에서도 말한 내용과 생각이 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건축주는 전문가를 선정할 때 보다 더 신중하게 결정을 하고, 또한번 선정한 전문가라면 끝까지 신뢰하고 긍정적으로 대해주는 것이 전문가를 잘 활용하는 방법이 아닌가 싶고, 그리고 전문가는 자신을 선정해준 건축주에게 자기가 가진 전문가적인 지식과 경험, 노하우 그리고 성실함으로 설계하고자 하는 건물과 건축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이런데 대한 의견이나 경험담 또는 궁금한 점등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런 문제 등에 대해서 좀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 또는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점 등에 대해서도 좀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